자, 안녕하세요 펄어비스 주님들, 그리고 성공투자의 길을 함께 걷기 위해 귀한 시간 내어 찾아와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 파트너 주성현입니다. 날씨가 너무나 춥죠. 오늘 아침 출근길에 보니까 칼바람이 매섭더라고요. 우리 주님들 옷 따뜻하게 챙겨 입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주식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따뜻한 차 한잔 하시면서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각 목요일 장중 오전 열 시 이십 분 지나가고 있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장중에도 그것도 꽤나 긴급하게 마이크를 켠 이유가 있습니다. 어제까지 기분 좋게 오르던 펄어비스가 오늘 오전장에 살짝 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오만 사천 원 이백 원대 지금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이거 상승 끝난 건가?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하고 가슴 철렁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오늘 새벽부터 펄어비스 차트와 수급을 현미경 보듯이 뜯어봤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은 도망칠 때가 아니라 기회를 잡아야 될 때입니다. 차트에서 급등랠리 초입에서만 나오는 아주 강력한 결정적인 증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하락이 왜 건전한 조정인지, 세력들이 그리고 있는 N자형 파동의 큰 그림이 무엇인지 낱낱이 분석해왔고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오늘 밤 두 다리 뻗고 주무시는 건 물론이고 내일장에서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더 큰 수익을 챙겨가실 수도 있을 겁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딱 한 가지 정말 중요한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시장은 생물과 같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에서 아무리 좋은 전략을 말씀드려도 당장 일 분 뒤에, 이 분 뒤에 외인들이 물량을 쏟아내면 대응 전략은 백팔십 도가 바뀌어야겠죠. 최근 제 영상을 보시고 성현님 덕분에 수익 봤습니다. 매도 타이밍 기가 막혔습니다라고 감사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수익 인증해주시는 거 볼 때마다 저도 주식하는 보람을 느끼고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하지만 아직도 혼자서 끙끙 앓고 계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지금 물 타도 되나요? 평단가가 이런데 어쩌죠? 이런 고민 혼자 하지 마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동료이자 러닝메이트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구공 삼공칠공 제 번호로 펄어비스라고 혹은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복잡한 거 없습니다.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하고 바로 저장해둘 거고요. 그리고 내일 오전장 대응 전략부터 장중에 세력 수급이 바뀔 때마다 실시간 브리핑을 단체 문자로 싹 다 보내드릴 겁니다. 유료냐고요? 절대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하나면 충분하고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지금 영상 잠깐 멈추시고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그래야 제가 장중에 긴급 신호가 떴을 때 바로 연락, 바로 단체 문자로 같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문자 보내셨으리라 믿고 본격적인 펄어비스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펄어비스가 대한민국 게이머라면, 아니 주식 투자자라면 모를 수가 없는 종목이죠. 최근 시장에서 게임주들이 다시 꿈틀거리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금리 인하 기대감과 신작 모멘텀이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펄어비스는 단순히 검은 사막 하나로 버티는 회사가 아니죠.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붉은 사막이라는 거대한 모멘텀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려오는 소식들을 종합을 해보자면 개발 막바지 단계에서의 퀄리티가 시장의 예상치를 훨씬 상회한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주가는 결국 기대감을 먹고 자랍니다. 지금 차트에 찍히는 이 거래량들, 단순히 개미들만 모여서 산 게 아니겠죠. 출시 임박 기대감에 따라서 편승한 스마트 머니의 세력들이 지금 자금이 대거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뉴스를 봐도 긍정적인 리포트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진짜 중요한 건 뉴스가 나오기 전에 차트가 먼저 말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차트를 보면서 팩트체크 들어가겠습니다. 화면 한번 봐주시면 전형적인 N자형 상승 패턴의 완성이 지금 일봉 차트를 보시면 나오고 있습니다. 바닥권인 삼만 삼천팔백오십 원 이 부근에서 우상향 추세를 아주 예쁘게 그려왔습니다. 최근 일월 말 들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월 이십구일 음봉이 나오면서 살짝 쉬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게 바로 아름다운 조정, 눌림목 구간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주가가 쉬지도 않고 오르기만 하면 무조건 탈납니다. 이렇게 한 번씩 털어주고 가야지 더 높이, 더 견고하게, 더 멀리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차트에서는 에너지를 응축하면서 N자형 파동의 허리를 만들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상승 잉태형 캔들의 출현 또한 오늘 캔들을 자세히 보시면 어제 장대 양봉의 몸통 안에서 오늘의 음봉이 놀고 있습니다. 이건 기술적 용어로 상승 잉태형 변형 패턴으로 볼 수가 있고요. 전날의 매수세가 여전히 시장을 장악하고 있고 매도세가 나오고 있지만 그 힘이 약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건 뭐냐, 나 아직 안 죽었다, 잠깐 숨 고르고 다시 쏠 거라는 신호입니다. 보조지표 또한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요. 보조지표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상대강도 지수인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인 칠십 근처에서 놀고 있습니다. 초보분들은 어, 칠십 넘으면 과매수니까 팔아야 하는 거 아니야? 하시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강력한 상승 추세에서는 알에스아이가 칠십 위에서 안 내려오고 계속 머무는 알에스아이 러닝 현상이 나옵니다. 지금이 딱 그 구간이고요. 힘이 넘쳐 흐른다는 증거죠. 엠에이씨디조차 지금 oscillator 막대를 보시면 제로선 위에서 빨간 막대가 계속 길어지고 있습니다. 상승 모멘텀이 점점 강화되고 있다는 뜻이고요. 골든 크로스 이후의 확산 단계에 있기 때문에 추세는 여전히 상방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차트보다 더 거짓말을 못하는 게 바로 돈의 흐름, 즉 수급입니다. 제가 이 수급표를 보고서 소름이 돋았는데요. 여기 종목별 투자자표를 한번 집중해서 봐주세요. 기관에 미친 듯한 매집, 빨간불 켜진 거 보이십니까? 기관계가 이렇게 작정을 하고서 쓸어 담고 있습니다. 숫자를 하나하나 읽어드리자면 단위는 천주고요. 일월 이십육일에는 기관계가 무려 이천팔백만 주를 쓸어 담았습니다. 이십칠일에는 천구백만 주, 그리고 바로 어제도 이천이백만 주를 쓸어 담았죠. 삼 일 연속으로 수천만 주를 지금 쓸어 담았습니다. 특히 금융투자 쪽에서도 이천만 주 넘게 지금 들어왔고요. 단기적인 시세 차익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인 펀더멘탈까지 보고 들어왔다라는 강력한 신호겠죠. 반면에 외국인은 좀 팔았죠. 이십팔일에는 매도를 했는데 중요한 건 이 물량을 기관이 다 받아먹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구일자도 보면 외국인의 매도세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외국인의 매도 공세는 거의 끝나가고 기관의 매수세는 여전히 강력하다. 즉 수급의 밸런스가 상승 쪽으로 완벽하게 기울었다는 겁니다. 자, 분석은 끝났습니다. 이제 돈 벌러 가야죠. 어떻게 대응해야 내 계좌가 불어날지 구체적인 대응 플랜 짜드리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 시나리오로 접근합니다. 첫 번째는 지금처럼 주가가 오 일 이동평균선 근처인 오만 사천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을 때 진입하는 전략입니다. N자형 파동의 원리에 따라서 상승 후에 조정받는 이 구간은 손익비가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손절 라인은 짧기 때문에 반등 시에 전고점 돌파를 노리면서 수익을 길게 가져가는 공격적인 전략이죠.
하지만 두 번째는 조금 더 안전을 추구하시는 분들을 위한 전략입니다. 직전 고점인 오만 팔천구백 원을 확실하게 돌파하고 안착하는 걸 확인한 뒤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때는 확인 매매이기 때문에 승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오만 사천 원에 사세요, 오만 팔천 원에 파세요 라고 딱 잘라 말씀드리면 무책임한 겁니다. 왜냐? 주식시장은 살아 움직이니까요. 오늘 오후에 갑자기 외인이 대량 매도로 돌변할 수도 있고 내일 아침에 시초가에 기관이 더 공격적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생명이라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지지선과 저항선 진입 타이밍, 청산 타이밍은 내일 장중 실시간 수급의 상황에 따라서 변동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뭘 해드리냐면 장 시작 전부터 장 마감 때까지 모니터링을 하다가 변동성이 생기는 그 순간 지금입니다. 진입하세요. 세력 이탈 신호입니다. 비중 줄이세요라고 이렇게 단체 문자로 브리핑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남들이 삼 퍼센트 먹고 아 다행이다 하고 나갈 때 우리는 N자 파동을 이용해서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바로 저 주성현과 함께하는 이유고요. 그렇게 하시지 않을 분들이라면 제 영상을 보시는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투자는 혼자 하면 당연히 외롭고 두렵고 흔들립니다. 저도 전업투자 초창기에 혼자 끙끙 앓다가 깡쿵 차고서 한강 갈 뻔한 적 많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내 손을 잡아주고 지금은 버텨야 돼, 지금은 팔아야 돼 라고 말해줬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서러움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해봤습니다. 저처럼 힘들게 돌아가지 마시라고요. 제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 파트너, 동료, 선생님 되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함으로써 여러분들에게 얻는 게 뭘까요? 돈을 얻을까요? 아닙니다. 유튜브의 성장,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저한테 도움을 받아가시면 되는 거고 서로 윈윈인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지금 펄어비스는 절호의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기회를 놓치고 나중에 펄어비스 육만 원, 칠만 원 뚫고 날아갈 때 아 그때 한번 사볼 거리라고 후회를 해봤자 소용이 없죠. 제가 약속드립니다. 문자 주신 분들께는 제가 책임지고 보내드릴 겁니다. 첫 번째로 도와드리고 있는 건 당일 실시간 브리핑 시초가 매매 전략입니다. 두 번째로는 저의 추천 히든 종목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기가 막힌 진입과 청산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주주님들 펄어비스 말고도 다른 물린 종목 진단이나 아니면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는 제가 실시간 단체 문자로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고요. 종목 상담 같은 경우는 개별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응 전략은 다 짜놨고요. 매수가는 얼마, 매도가는 얼마, 비중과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그냥 떠먹여 드리는 수준으로 보내드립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 드시고 공일공 육팔구공 삼공칠공으로 펄어비스라고 혹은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툭 던져주세요. 뭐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평단가랑 같이 적어주시면 더 자세히 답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무료로 도와준다면서 왜 이렇게까지 하냐 하시는 분들 계신데 저는 대가는 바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보시고 주성현님 고맙다 보내주시는 따뜻한 문자 한 통, 그리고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뭐 눌러주시는 분들도 있고 안 눌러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눌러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혼자서 절대 버티기 힘든 시장입니다. 제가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함께 펄어비스로 이번 달에 수익 크게 보셔서 조금 이번 달만큼은 기분 좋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울리는 실시간 수익 문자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성공투자 파트너 주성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